정지 신호예요. 멈춘다는 것이 그 엑셀을 밟아본 것 같아요.
운전하다 사고 난 것도 아니고 화장실 갔다 오는 길인데 아무 대비도 못하고 뒤에서 당했다고 이렇게 들으니까 저는 너무 힘들더라고요.
운전자분이 70대 이상 저기 노인분이셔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당황하셔가지고 아무래도 엑셀을 밟은 게 아닌가.
65세 이상 고령 운전자의 경우 이제 반응 속도나 인지 능력이 40대 이하 운전자층과 비교했을 때 약 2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.
차량 시뮬레이터 실험을 통해서 고령자와 비고령자의 운전 행동을 비교한 결과 도심 지역과 고속도로 상황에서 도심 지역의 경우에는 약 0.7초, 고속도로 상황에서는 최대 약 1.6초의 차이가 나타났습니다. 이러한 정지거리의 증가는 이제 보행자나 장애물 전에 이제 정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낮아지기 때문에 사고 위험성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지진 난 줄 알았어요. 차가 두 개가 다 이렇게 부서져서 이렇게 서 있더라고요.
만약에 제가 10만 원밖에 안 준다면 저 같은 경우에도 안 낼 수도 있겠죠. 왜냐면 차가 있는데 그거를 끌고 다녀야 되니까.
10만 원이라는 돈이 요즘 모든 거에 비하면 너무 작잖아요. 그냥 내가 쓰는 게 10만 원보다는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쓰고 있죠.
일회성으로 끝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비상시를 위해서 교통수단이 필요할 때 10만 원 교통카드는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. 이 지속성 있는 인센티브 제도가 반납을 활성화시켜주는 가장 중요한 지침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운전면허 반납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혜택이 이동권을 보완할 수 있을 정도로 주어져야 됩니다.
먼저 구조가 됐고 나오면서 이 경찰들이 인적사항 받을 때 그냥 옆에서 들은 걸로는 41년생인가 보던 것 같아요.
자기는 박은 적도 없고 이런 게 있었냐라는 식으로 해요.
작년에 사고나 재작년에 사고 났을 때 그때 그만둬야 된디 그 생각이 들어가더라고요.
택시가 이제 그 길가에 또랑에 빠져 있었고요. 기사님은 핸들에 머리를 기댄 채로 앞으로 약간 숙인 채로 앉아 계셨어요.
택시 운전사의 어떤 건강관리를 체크하지 않는 이상 이 장치 말고는 사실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부재한 상황입니다. 따라서 이제 매년 혹은 3년마다 나이대에 따라 다른 그런 어떤 검사에 통과만 한다면 그 위에 장치는 사실상 없는 거죠. 의료기관에 가서 받는 적성검사 같은 경우는 합격률이 99%에 해당이 되는데요. 공단에서 받는 적성검사에서 탈락하는 분들이 보통 의료기관에 가서 검사에서 다시 자격을 유지하는 경우도 빈번하기 때문에 공단에서 공식적으로 이제 판정을 하는 기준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는 한번 검토해 볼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.